서울처럼 강남과 강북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시드니도 강남과 강북으로 나눠져 있는데 다리를 기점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한강대교를 기점으로 해서 강남과 강북으로 나눠지듯이 호주도 이 하버 브릿지를 기점으로 해서 강남과 강북쪽으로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. 저희 호텔에 있는 곳이 강북쪽이에요. 노스 시드니고 저희가 지금 사우스 시드니 쪽으로 여러분들 내려가고 있습니다. 네. 한 4, 50분 전만 해도 여기가 아직 주차장 같이 차들이 너무 많았는데 지금은 차들이 다 퇴근하고, 그죠? 지금 다 집에 가서 식사들 하고 지금 하버브릿지 있는 방향은 원활하게 교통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건너가시는 이 다리 하버브릿지 1923년도에 만들기 시작합니다. 지금으로부터 101년 전에 만들어진 시드니의 유일한 남과 북을 이어주는 다리 하버브릿지. 중간에 교각이 없고 단일 아치 형태로 세계 최고의 웅장함을 가지고 있는 다리입니다. 네. 이 시드니 사람들한테는 이 다리가 뭐 왼쪽에 지금 잠시 보이기 시작하죠.
와.
이 오페라 하우스보다 상당히 의미 있는 하나의 다리의 모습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야, 드디어 이제 시드니 오신 것 같아요. 그죠? 호주 오신 것 같죠? 왼쪽에는 한 사람의 아이디어가 그 나라의 아이콘이 되고 그 아이콘이 세계의 랜드마크가 된 오페라 하우스가 살짝 살짝 그 아름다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네요. 그죠? 예. 저희는 이따가 왼쪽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사람들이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모습 보이죠? 그죠?
네.
요 다리를 한번 걸어보시는데 너무 좋으실 거예요. 특히 한국 분들도 지금 많이 걸어가시고 있는데 저 왼쪽에 이제 오페라 하우스가 보이고, 어이구 한국 사람들 많이 걸어가네 지금, 그죠?
진짜 진짜 많이
많이. 예.
단체로 해서 우리 하나투어뿐만 아니라 한국 분들 저녁 식사하고 할 게 없어. 우리 한국 분들 야행성이에요. 이따가 보시게 되면 어마어마하게 많이들 한국 분들 나오시고, 어우 여기 한국 분들 정말 많다 하시게 되는데, 야경 보러 나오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곧 오페라하우스에 우리 손님들 도착하시게 되면은 약 한 300m에서 400m 정도 오페라하우스 바까지 여러분들 좀 걸으셔야 돼요. 이 차가 오페라하우스 가까이까지 주차를 못하기 때문에 버스 주차하는 곳에 주차해놓고 저랑 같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왼쪽에 드디어 오페라 하우스가 보이게 되고, 저 오페라하우스 바에 가서, 그죠? 우리 음료수도 한 잔씩 하는 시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랑 같이 있으면 멋있어.
지금 이 시간이 가장 예쁠 때예요. 해가 뉘역뉘역 석양이 질 때, 또 야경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낼 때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있는 곳이 오페라하우스. 해가 늦게 떨어져요. 8시 한 30분 정도면은 해가 떨어지기 때문에. 물론 호주의 겨울일 때는 오후 5시면 해가 딱 떨어지는데, 지금은 호주의 여름이기 때문에 해가 늦게까지 떠 있습니다. 손님들 오른쪽에 버스 보이세요?
네.
이게 다 한국 분들이 타고 온 지금 오늘 야경 투어하러 나온 <laughs> 사람들이에요. 우리 한국 분들은 저녁 때 <laughs> 움직여야 돼. 그죠? 네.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네.
우리 저기 버스 있는 데에서 좀 걸어 내려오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따가 또 버스 있는 데로 오시면 되겠고. 야, 정말 아름답죠? 그죠? 야, 진짜 이제 호주 온 것 같아. 지금까지 사막만 가다가.
와, 대박.
<laughs> 대박? 멋지죠? 예.
네.
여기서 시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예뻐요. 지금 공연도 많이 하고 있고. 네.
이게 내가
뭐 내리실 때 큰 가방은 아니지만은 간단하게 소지품 꼭 챙기시고 저랑 같이 걸어가서 오페라하우스 바에 가서 혹시 못 앉을 수도 있어요. 못 앉을 수도 있습니다만은, 그죠? 이 음료수 제가 주문하면은 우리 가족 단위로 해서 오시면은 제가 오다 하면은 한 3, 4분 있다가 오시게 되면은 제가 또 음료수 준비해서 여러분들 한 잔씩 받아서, 그죠? 받아서 가지고 차를 어떻게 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없네요.